고맙습니다. 박수! 문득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 명품 브랜드 공연을 보러 멀리서 오신 분들이 꼭 계시거든요. 예. 그러면 제가 한번 질문하는 게, 내가 멀리서 온 것 같다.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누가 봐도 여기 딱 멀리서 오신 분이 계세요. Hello? 아, hello. 아, where, where, where are you from? Germany. 아, 어, this is a drink and 남창당 한약방 쌍화탕. 아, you, you say, 아, you say, 남창당 한약방 쌍화탕 세트. 이거 먹으면 drink, drink is cold sick. 오케이, nice, 오케이. For you, for you, for you, for you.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남창당 쌍화탕, 쌍, 알아, 가만히 계셔보세요. 예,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오신 분들이 꼭 계세요. 그러면 놓치지 않고요. 저희 대한민국 진짜 진짜 고맙습니다. 박수! 내가 시키는 대로 일러주는 대로 모두 힘 모아 입 맞추면 옹고집에게 빼앗긴 건 되찾을 수 있소이다.
어, 아이, 그게 뭔 소리여? 혹 뾰족한 수라도 있는 거요?
잘 보시오. 내 이 허씨를 이렇게 바꿀 거요.
어메 어메, 아, 일로 와봐.
첫째는 심술도는 좌고 심술보는 덕지덕지 붙여서 꾸미면 이리 보아도 옹고집이요 저리 보아도 옹고집이라.
와, 그럼 우리가 허씨를 홍, 고, 집이라고 하면 되겠네.
그러지요, That's right.
아이고, 사슬 돌려라. 그러다 들키면 우리 모두 죽어.
감히 내 재물의 수를 누구야? 누구야?
아, 예, 예.
누구야?
줄을 서시오. 새치기는 안 돼요.
너 뭐야? 어? 아, 이거 그냥 팍!
알 수가 없소이다.
어? 알 수 없게.
알 수가 없소이다. 시집온 첫날부터 우방과 신부처지 복수공만 보였소. 개방으로 개로로 남방 가리지 않으니 남편 얼굴인데 보았겠소?
어. 아,
누가 서방인지 남방인지 알 수 없소. 사또께 가서 진짜를 가려달라 청해야겠습니다.
가리긴 뭘 가려?
부인, 좋은 생각이오.
부인?
사또께서 진실을 밝혀주실 것이오.
갑인 자가 야야야야, 너 가짜, 너 이거 아,
어메,
야!
아 뭐야?
야!
야야야야야, 어, 이런.
안 내렸어. 야! 오! 야!
발로 차버려, 발로 차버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야! 야! 야, 이 자식아!
어, 그래.
야, 이 이놈아!
아이고, 아이고, 어허, 어, 이제 이제 칠 것 같으니까 폐악질이야.
아니! 아무도 아닌 게.
사또, 어서 저 가짜를 가두고 강상죄를 물어서서.
내 이놈 가짜야!
내 이놈 가짜야! <laughs>
내 이놈 가짜야!
네, 아유, 아유,
내 이놈 가짜야!
야,
뭐하냐, 매달리잖아.
잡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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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찍어! 시작 찍어!
아, 아, 아.
예, 찍었습니다, 형님. 찍었습니다, 형님.
됐고,
예, 예, 형님. 돈 빌려드립니다. <laughs> 사채 대출, 무담보 대출, 사채 대출 믿으니까 우 걱정 마세요.
사채 대출, 무담보 대출, 아하, 가자! 우후! 늘 무서운 줄 알았. 늘어나는 사채빚이 더 무서워. 여러분, 사채 쓰지 마세요. 대출은 도민의 은행, 전북은행을 이용하세요. 피피엘! 내가 대대손손 금수저로 얼마나 잘 살았는데 내 꼴이.
내리지 말라고요?
아! 내리라고 할까요? 아이, 마음에 안 드신데 내리라고 할까요? 예. 삼 대 이 내려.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마당창극 진짜 진짜 옹고집. 아, 저번 주, 예, 저 이 주 전에 시작을 해서 시월 오일까지 이 자리에서 매주 토요일 날 아, 여덟 시에 예, 예, 공연이 진행됩니다. 여러분들 돌아가셔서 우리 진짜 진짜 옹고집 많이 홍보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도 힘을 내서 열심히 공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오늘 공연을 마무리할 텐데요. 제가 진짜 진짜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죠? 맞습니다. 자, 제가 외치겠습니다. 진짜 진짜 옹고집!